자, 기존 제가 좋아하는 보랏빛 사 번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아니면 음, 음, 사 번 컬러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네 가지 컬러로 마블하는 걸 보여드려야겠다. 자, 사 번 떠서 왼쪽 위. 맞아요. 사 번 너무 이쁘죠. 연보라, 연보라. 요즘 보라 엄청 찾으시는데 이 사 번 너무 예뻐요. 자, 보이세요? 사 번 컬러감 한 번 더 얹으면 더 잘 보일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저 사선 위쪽에 이십육 번 떠서 띡 얹어주세요. 두 가지 컬러 말고 세네 가지 컬러로도 마블이 다 그라데이션 다 가능하세요. 그냥 얹었죠? 이 상태에서 이십칠 번 노란 컬러 오른쪽 아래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바르고 쓱쓱 위랑 섞인다라는 느낌으로 얹어주세요. 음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십구 번 하늘색 파란 컬러 끝에다 살짝 여기다 얹어볼게요. 이렇게 그냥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양 덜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자, 노랑 묻었죠? 묻은 채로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큐어할게요. 아까 저 노란색 이십칠 번 묻은 상태에서 그냥 바로 본통에 넣은 거 보셨죠? <laughs> 계속 불안하신가 봐요. 맞아요. 십팔 번 너무 예뻐요. 자, 아까 그냥 본통에 넣었는데 노란기 보이세요? 그냥 쓱 대충 발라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노란기 하나도 없죠? 변색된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넣어서 본통 채로 활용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불안하셔 지금. <laughs> 자, one coat 끝났어요. 자, two coat 들어갈게요. 같은 위치에 바르셔도 되고 좀 다른 위치에 섞어서 바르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같은 위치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 니트젤 사 번 컬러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 발라주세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자, 니트젤 이십육 번 컬러. 이렇게 오른쪽에서 움직이시면 돼요. 너무 쉽죠? 살살 이렇게. <laughs> 그 다음 이십칠 번 노란 컬러 또 떠서 이렇게. 너무 예뻐요. two coat에 양 살짝 해서 그냥 움직여주시면 돼요. 슥슥. 아까 재원쌤 말씀하신 것처럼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젤이 알아서 다 해줄 거니까. 그 다음 이십구 번 <laughs> 관심이라고 생각할게요. 자, 떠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자, 컬러 네 가지 섞였는데 그냥 알록달록하죠? 이렇게 들어갈게요. 니트젤 마블이나 그라데이션 하실 때 컬러 두 개가 아니라 세 개, 네 개, 뭐 다섯 개 암만 들어가도 다 예뻐요. 음, 맞아요. 위에다 뭘 얹거나 하지 않아도 그냥 그 자체로 그라데이션 하는 것만으로도 아트로 이용이 가능해요. <laughs> 조금 많이 예쁘다. 자, 그쵸? 이 상태에서 자, 우리 모두의 사랑, 꼬무탑 발라볼게요. 꼬무탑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넉넉하게. 자, 큐어 일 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. 맞아요. 키젤 니트는 사랑입니다. 음.
제가 꼬무탑을 굉장히 사랑하는 이유가 어, 이걸 한번 떼볼까? 잠시만요. 음, 보시면 이거 보이시죠? 프리즘 글리터를 얹고 그 위에 매트 처리를 하면 세상 이렇게 이뻐요. 되게 묘하죠? 오묘하죠? <laughs> 이런 프리즘 글리터거든요? 이런 빛깔을 가진 애가 매트탑을 그 위에 얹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빛깔 너무 예쁘죠? 언니 맘 편하게 식사하세요. <laughs> 맞아요. 자, 일 분 큐어가 됐고 짠! 너무 예쁘죠? 색감 보이세요? 그냥 막 쓱쓱 바른 거예요. 음, 감사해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러면 중간에 빈 거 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, 궁금하다고 하셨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미리 잘라놓는 걸 또 깜빡했어요. 자, 이렇게 두꺼운 라인 테이프 준비해 주시고요. 글리터예요. 자, 샵에 하나씩 갖고 계신 프리즘 글리터 이용해 주시면 돼요. 음, 꼬무탑의 효과예요. 되게 느낄 수 없는, 그 유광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느낌. 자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라인 테이프 자른 거 준비해 주시고 한 줄 위. 어, 좀 높나? 잠시만요. 마라탕 너무 맛있는데. 자, 이렇게 한 줄 붙여주셨고 그 다음 연이어서 두 번째 줄 바로 밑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. 두 줄 같이 붙여주셨죠? 자, 맞아요. 색을 여러 개 섞었어요. 자, 이렇게 스펀지 또 준비해주시고 화이트 컬러 쿤젤 이십일 번 찍어서 준비해주십니다. 찍어요. 전체적으로. 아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손 가는 대로 막 두들두들 찍어주시고 이 상태로 큐어할게요.
자, 마라탕 안 드셔보셨어요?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대신 맛집으로 소문난 데서 드셔야지, 안 그러면 거부 반응 <laughs> 발생하실 수 있어요. 자, 스파이더 젤 살짝 덜어서. 저 일주일에 한 번은 먹는 것 같아요, 마라탕. 자, 화이트 바탕 한 거 큐어 됐고요. 이 상태에서 활용할 거는 키젤 스파이더 젤 스펀지에 묻혀서 양 조절 해주시고요. 또 맘껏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반 화이트 컬러 찍었을 때랑 또 다른 느낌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이렇게 뭉치기도 하고 쭉 늘어나서 다른 데 묻기도 하고. 이 상태로 또다시 큐어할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아, 배고프다. 맞아요. 그 향 때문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. 그치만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. 자, 이렇게 스파이더 젤 큐어 됐고요. 이 상태에서 꼬챙이 준비해 주신 뒤에 쭉 위아래 마음껏 움직이실게요. 가운데 어차피 라인 테이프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마음껏 움직이시면 돼요. 사선으로도 갔다가 좌우로도 갔다가 밑에 따라오는 거는 조금 끊어주시고, 자, 좌우 위아래 콕, 콕. 자, 팁이 다 덮였죠? 스파이더 젤로. 이 상태에서 그냥 일 분 큐어 할게요. 어쩌다 보니 위아래만 계속 찾고 있네요. 음, 너무 좋죠? 이렇게.
맞아요. 꼬무 그 극코 진짜. 이렇게 그냥 젤 클렌저 묻혀서 쓱 닦아주시면 말끔해져요. 너무 좋아요. 가지고 계신 니트젤하고 스파이더 젤 있으시면 이렇게 저렇게 다 활용해보시면 새로운 느낌의 아트도 찾으실 수 있어요. 그냥 간단하게 체크하실 때도 선 쭉 얇게 굵게 다 활용 가능하니까 몇 번만 다뤄보시면 충분히 마음껏 아트 뽑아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큐어 끝났고요. 이 상태에서 자, 라인 테이프 한번 떼볼게요. 쭉. 자, 보이세요? 이렇게 라인 테이프가 있던 부분은 말끔하게 그냥 컬러감 보이고 위아래로 싹 스파이더 젤하고 트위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때요? 굉장히 쉽죠? 제 약지에 있는 게, 아니 중지에 있는 게 이거예요. 이런 느낌. 테이프를 사선으로 X로 붙이시면 X로. <laughs> 오구구. 음. 뭐 테이프 어떻게 붙이시는지에 따라서 느낌은 다 자유자재로 낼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저렇게 활용해보세요. 아까 물어보셨던 건데 라인 테이프 떼면 같이 떨어지지 않냐라고 하셨는데 위에 묻은 애들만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그죠?